제가 지난 오전에도 소개해드렸지만 그 북한 보위부 감옥에 있는 그 해처럼 빛나게 기뻐하는 그 무명의 성도, 무명의 성도. 우리가 이런 간증을 들을 때마다 부러움도 있고 또 나도 언젠가 그러한 기쁨의 얼굴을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저는 그러한 간증을 들으면서 떠오른 몇몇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냐면 제가 20대 시절에 한 선교단체에서 이제 토요일마다 훈련을 받았었는데요. 근데 그 선교단체는 1년에 두 번씩 공동체로의 의탁에 대해서 도전을 했었습니다. 공동체. 이게 뭐냐면 1년간 학업을 내려놓고 또 1년간 직장도 내려놓고 말 그대로 공동생활을 하면서 훈련을 받으라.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합한 공동체, 또 혹은 살든지 죽든지 등의 공동체 등으로 의탁받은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토요일날 받던 분들이 어느 날 1년짜리 공동체 의탁해 있었고요. 근데 이 공동체 생활하면서 제가 옆에서 보니까 처음에는 모난 부분이 깎이고 악한 습관들이 사라지면서 조금은 힘든 시절을 보냈지만, 그러나 공동체 생활이 무르익을수록 제가 봤어요. 그들의 얼굴에서 빛이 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눈에는 막 기쁨과 환희가 넘쳐났고, 또 그들의 몸짓과 고백은 마치 하늘의 용사와 같이 그렇게 보였던 적을 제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월이 참 많이 흘렀지만 저는 그때 당시 그 공동체, 그 형제 자매들의 그 강렬한 그 천사처럼 빛나는 얼굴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 공동체, 또 이 하나됨, 이것 안에는 놀라운 축복과 특권들이 숨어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33편에도 보게 되면 바로 이 시편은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예배를 드리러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 중에 하나인데요. 1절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예. 자, 이스라엘이 어린 양의 피로 구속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구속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함께 받았고 또 우리 가운데 있는 성령님이 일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은 친히 우리를 향해 너희는 나의 형제라고 말씀을 하셨죠. 더군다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산 몸까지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전 우리 성도들을 부를 때에 직분을 부르기보다는 형제님, 자매님 부르는 것이 참 더 와닿다라는 것을 느낄 때도 있고요. 또 더 나아가 저는 지체라는 표현이 참 좋습니다. 아무개 지체님, 아무개 지체님.
이 지체란 뜻이 무엇입니까? 서로 팔이 되고 서로 다리가 된 사이, 우리가 서로 눈이 되고 서로 또 귀가 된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옆에 있는 지체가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충분히 경험하지 못하고요, 또 우리가 지체가 없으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지체가 있어야 하나님의 뜻을 함께 결정할 수 있고, 또 지체가 있을 때에 우리는 든든한 기도의 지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편 133편 1절의 노래를 우리도 동일하게 고백할 수 있어요. 보라, 형제 자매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특별히 1절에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한다의 동거라는 표현은 시간을 함께하고 마음을 함께하고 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함께 수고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연합하고 동거하는 이 하나됨의 가치를 이루기 위하여 주님은 이 땅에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주셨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성도의 이 교회로서의 하나됨의 특권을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좀 더 살펴보기 전에 옆 사람 보면서 이렇게 고백합시다. 우리는 서로 지체가 되었습니다라고 고백합시다. 시작. 우리는 서로 지체가 되었습니다. 서로 지체가 되었습니다. 하나됨의 특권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제사장의 특권. 시작. 우리가 성도가 하나 될 때 이 제사장의 특권을 누린다는 거죠. 2절을 보시면요, 이 성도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래서 2절과 3절 각각 뭐와 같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2절을 보게 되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비유법이죠. 내림 같다. 이 본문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라 함은 제사장들 혹은 성막에 바르는 관유를 뜻합니다. 기름 부으심, 관유. 이 레위기 8장 10절과 12절을 보시면요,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즉 무언가를 거룩하게 할 때에 이 관유를 바르는데요. 거룩이란 뜻이 무엇입니까? 세상 가운데 있는 하나였다가 거룩하다라는 것은 뭐냐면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바쳐졌다라는 뜻이죠. 전에는 똑같은 금 그릇이었지만 이 관유가 발라지면 더 이상 세상의 한 그릇이 아니라 하나님께 성별된 그릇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구별된 제사장들은, 거룩하게 된 제사장들은 어떠한 것을 행사하냐면요, 레위기 9장 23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아멘. 자, 구별된 제사장은 어떠한 특권을 누리냐면 축복을 하고요. 그럼 제사장이 축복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축복을 통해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옛날 첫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고 구별되자 아론은 백성들을 축복했고 주님은 그 축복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나타내었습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난 비록 인간인데 내가 선언한 축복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대로 이루시는 것을 보면 얼마나 기쁩니까? 얼마나 특권이에요. 근데 다시 133편으로 와서 이 특권이 누구에게 있냐? 어느 그룹에 있냐면 보라 성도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 현장, 바로 그 성도가 하나가 될 때에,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이 땅에 있는 여러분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될 때에 저와 여러분은 이 구약에 있는 이 기가 막힌 제사장의 특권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신약시대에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성령의 거룩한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서 부름을 받고 하나님 나라로 성별이 된 제사장들이 되었습니다. 제사장들. 여러분들 제사장이란 말이 안 와닿는다면 제사를 거꾸로 말하면 뭐가 됐죠? 사제죠. 사제. 사제. 가톨릭에서는 사제라고 하는데 사제가 됐다는 뜻이 사제. 조금 와닿았습니까? 사제. 옆 사람 보시면서 당신이 사제인 걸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이 사제인 걸 몰라서 죄송합니다. 예, 그 얘기요. 그 얘기. 여러분, 우리가 제사장이라고 한다면요, 이거죠. 여러분들이 이 땅의 제사장이 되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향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축복을 사용하실까요? 안 사용하실까요? 좀 자신이 없어졌네요. 여러분이 이웃을 향해 예를 들어서 옆에 가난하고 어떤 곤궁한 지체가 있다면 그를 향해서 여러분이 선포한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당신 힘들지만 내일 당신의 삶의 주변에 일용할 만나가 내릴 거야 라고 축복을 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그 축복을 듣고 그대로 일하실까 안 하실까요? 일하세요. 일하세요. 왜요? 제사장들이니까요. 제사장들이니까요.
여러분, 이 특권의 기본은 직분에 있지 않은 걸 여러분 명심하세요. 목사이기 때문에 혹은 다른 중직자이기 때문에 제사장 직분을 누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제사장 직분 누리는 가장 본질에 무엇이 있습니까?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을 믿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 시편 133편 근거하면 그러한 예수 믿는 성도들이 하나 되어 함께 있을 때에 바로 그들을 통하여 제사장의 특권이 아름답게 경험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왜 사랑방이 중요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함께 한 자리에 예수 믿는 분들이 모여서 이러한 제사장의 축복을 주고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여러분 저의 그 두꺼운 동그리 안경 낀 사진을 못 보셨죠 아직? 예, 인터넷 검색해도 안 나올 겁니다. 아직 그 시절이 옛날 시절이어서 <laughs> 저 굉장히 두꺼운 안경을 썼었는데 열심히 이제 하나님 눈 좀 뜨게 해달라고 기도했다가 고등학교 때 금식 기도했지만 거절당하고 계속 안경 끼고 불편하게 있다가 2007년도에, 그러니까 그때가 전도폭발 2단계 훈련을 너무 힘들게 본부 가서 받고 마지막 타이밍 때에 하나님이 주신 두 가지 응답, 첫 번째는 둘째가 그때 생겼고요. 우리 아림이가 생겼고, 그 다음 또 두 번째 응답 뭐냐면 누군가 그 예전 교회 어느 의사 선생님이 우리 교역자들한테 광고했어요. 본인이 수술해 줄 때 공짜로 신청하라 라고 하셨어요. 저는 안정성이 있나 라고 했다가 알고 보니 뭐 괜찮더라고요. 그래갖고 신청을 했죠. 그래서 이른바 이제 수술을 받아 눈을 뜬 광명파가 되었는데요. 근데 그 전날 제가 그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 전날에 제가 지금도 시력이 1.2 정도 나오는데, 근데 그 전날 뭘 했냐면 그 당시에 교역자들도 이제 사랑방으로 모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저희 사랑방의 리더에게 이런 기도 제목을 얘기했더니 그분이 저한테 간절히 축복 기도를 해줬었어요. 축복 기도 해줬어요. 뭐 저한테 안수기도 하면서 수술이 내일 앞두고 잘 될지어다를 선포를 했었어요. 예. 그래서 그런지 제가 많은 지체들이 수술을 받았지만 그 중에서 시력이 제일 잘 나왔어요. 예. 저는 그 지체의 제사장적 축복을 하나님이 받으셨다라는 확신이 있어요. 예. 우리가 사랑방이 얼마나 큰 특권이 있습니까? 그것은 서로의 지체 간에 필요한 부분들이 있을 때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죠. 그럼 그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고 축복하고. 예. 지금 요즘에 우리 맥체인 성경 통독 보면 이사야서 본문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시면 이거는 도저히 그냥 읽으면, 혼자 읽으면 안 되는 내용들이 가득해요. 예를 들어서 광야가 꽃이 피리라, 사막에 강물이 넘쳐나리라. 여러분, 이런 걸 읽으면 막 흥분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건 나만 알아야지, 나만 알아야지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게 이런 감동을 주셨다 함은 누군가 이 축복을 받을 사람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럼 저는 부지런히 우리 교역자 카톡에 놓든지 아니면 우리 당회원들 카톡에 올려서 그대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 그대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럼 여러분, 선포된 그대로 그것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이 성도들의 연합하고 동감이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기쁜 것입니까? 얼마나 기쁜 거예요. 어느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또한 성도의 하나됨의 이 가치에 찬동하여 하나됨을 이루려 헌신한다면 여러분은 이미 제사장의 축복을 서로 주고받는 것이고, 바로 이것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셨고 또한 사랑방 교회를 세워주신 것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이러한 사랑방의 섬김을 위하여 구별받은 우리 섬김이들, 우리 그분들을 향해서 우리 같이 다 같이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겠습니다. 섬김이들. 마지막으로 하나됨의 특권은 무엇이냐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축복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세상을 시작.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축복. 이제 성도의 동거함과 연합함의 가치를 두 번째 비유로 이렇게 비유합니다. 3절을 보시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라고 말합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헐몬은 뭐냐면 헐몬산인데요. 이스라엘 지도에 보시면 가장 북쪽에, 딱 우리 백두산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스라엘 가장 북쪽에 보면 해발 2814m의 산이 있습니다. 헐몬산. 예. 우리 백두산이 지금 2744m 정도, 약간 큰 건데요. 근데 이 산은 이스라엘의 젖줄과도 같습니다. 젖줄과도 같아요. 그러니까 연중 강수량이 1500mm인데요. 대부분 눈의 형태로 저렇게 산에 내렸다가 여름 때까지 저게 남아 있어서 여름이 되면 서서히 녹으면서 이제 곳곳에 이제 물을 흘려보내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단강이 되고요. 또 한 물줄기는 저쪽 북쪽의 시리아 쪽으로 흐르고 또 서쪽으로 그렇게 흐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대기가 습기를 많이 먹은 이 대기가 헐몬산을 만나게 되면, 산이 높으니까 이 공기가 올라가다 보면 급격히 냉각되면 야간에는 엄청나게 많은 이슬이, 마치 비가 온 것과 같은 이슬이 이스라엘 곳곳에 맺혀지게 됩니다. 맺혀지게 돼요. 그러면 이 이슬을 이 지중해성 연안이어서 건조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염려할 것 없는 게 무엇이냐면 헐몬에서 불어온 이슬, 때문에, 이슬 때문에 꽃이 피게 되고 열매가 맺어지게 됩니다. 결국 헐몬의 이슬이 맺혀지는 것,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다라는 게 무엇이냐면 결국은 이 이슬이 내린 것보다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게 되고 이스라엘 땅들이 아름답게 되는 것을 이렇게 비유한 거죠. 비유한 거예요. 예. 우리 교역자 중에서 보면 신대원 졸업여행 혹은 그 이후에로 해서 이스라엘 다녀오신 우리 교역자들이 있어요. 헐몬산들 다녀온 교역자들 보셨죠? 헐몬산 보셨나요? 그때? 못 보셨어요? 우리 교역자들 다녀오신 분, 헐몬산 보신 분들, 예, 한번 여쭤보세요. 이따 지역별 모임 때 우리 지역 목사님들 대부분 다 다녀오셨어요. 헐몬산 보고 오셨냐고. 혹시 못 보셨으면은 예, 우리가 보러 갔으면 좋겠어요. 헐몬산. 예. 자, 지금까지 헐몬산에 대한 부분은 제가 보고 온 건 아니고 저도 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설명한 것임을, 한계가 있어요. 제가 설명에 틀린 건 아니었죠. 우리 교역자들, 제가 갔다 온 분들. 예, 좋습니다. 자, 성도의 하나됨이 바로 이와 같다는 거예요. 성도의 하나됨이 헐몬산의 이슬이 내려 시온의 내림과 같이. 그럼 여러분, 이걸 통해서 여러분 무엇을 적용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이 성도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 현장을 통해 마치 마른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사는 세상 사람들이 이슬과 같은 선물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됨을 통해서. 이 땅에선 도저히 은총의 비도 없고 우물의 샘물도 없는 주변의 이웃들이 여러분들의 하나됨, 한 땀방울, 한 가치량의 수고함을 통하여 이슬과 같은 선물을 받아 믿지 않는 분들이 해답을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고백을 하죠. 아, 참 아름답구나. 아, 참 도전이 되는구나. 자신들은 이 땅에 살되 물질 혹은 권력, 쾌락을 위해 종처럼 사는데 저분들은 우리와 같지 않구나. 그저 사랑 때문에, 그저 섬김 때문에 그렇게 자기를 헌신하시는구나. 함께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 있구나. 저들은 진짜 인생에 대한 해답을 얻게 됩니다. 오늘 3절 마지막 절에 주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어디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 거기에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어떠한 복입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곧 뭐라고요? 영생이로다. 영생이로다. 아, 너무 기가 막히죠. 영생의 복을 하나님이 어디서 되풀이 하시냐면 지체들의 하나됨의 현장에서입니다. 현장. 그래서 여러분, 성도들이 함께 하나가 되는 그 순간 여러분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돼요. 활짝. 예. 앞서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던 어느 이민교회의 주방팀에서 싸웠던 그 케이스, 싸우면 전도문이 닫혀지지만 그러나 반대로 정말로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면은 오히려 전도문이 더 풍성하게 넓혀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서로 간의 제사장적 축복을 나누기 위하여 사랑방으로 모이면서 동일하게 우리 공동체에는 4개의 사랑방, 또 많게는 8개의 사랑방, 이제 마을 배가할 때가 온 마을이 몇 개 있는데요. 이제 4개와 8개의 사랑방은 하나의 마을을 이룹니다. 하나의 마을 공동체. 저희 교회는 지금 현재 23개의 마을로 이루어져 있어요. 23개의, 또 23분의 마을장님들 아름답게 헌신하고 계신데요. 우리가 올해도 몇 번 우리가 주일날에 마을 연합 모임을 가진 적이 있었어요. 이제 마을 연합 모임은 사랑방 식구들이 그동안엔 따로 본인들끼리만 모이다가 이제 자기가 속한 마을 식구들 다 함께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동안 자신들의 사랑방에서 경험했던 제사장적인 축복을 마을 식구들과 함께 나누는 거죠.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마을 연합 모임을 할 때마다 우리 사랑방 사역센터와 또 제가 가서 또 그 마을을 전체를 축복을 합니다. 그러면 그러한 마을의 안에서 서로 간에 교제를 하고 말 그대로 교회 안에 작은 교회인 거죠. 교회 안에 작은 교회. 혹시 우리 중에 어떤 개척교회의 어떤 정겨움을 사모하는 분들이 있다면 우리 교회에서 어디서 누릴 수 있냐? 마을의 공동체에서 누릴 수 있을까? 마을 안에서. 아, 교회구나, 교회. 그래서 어떤 마을은 심지어 이 마을의 코이노니아를 통하여서 더 나아가 어떤 정말 소외된 이웃들을 함께 섬기는 사역을 할 수도 있고, 또 이 마을이 하나의 작은 단위가 되어서 우리가 미자립 교회 가서 1박 2일로 함께 주일 예배를 섬기고 지역을 섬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마을이 하나의 헐몬의 이슬이 되어서 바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복음으로 만들 수 있는 아름다운 단위가 되는 것이죠. 아까 섬김이 격려의 박수했으니까 특별히 우리 섬김이를 위해 또 헌신한 우리 마을장님들을 위해서 우리 다시 한번 마을장들 박수를 한번 격려해 주실까요? 우리 마을장님들. 이번 여름 저희가 청년 공동체가 이번에 체코에 가서 이제 복음을 이제 전하는 시간을 가져요. 너무 감사한 것은 단순히 그냥 찍고 관광식을 하지 않고요. 체코 현지 교회 청년들과 연결이 되어서 함께 광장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그 사역을 저희가 하고자 지금 청년부에서 함께 진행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청년들이 방문하는 곳 중에 아주 중요한 곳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독일 땅으로 가서 독일의 헤른후트라는 곳을 방문해. 헤른후트라는 곳은 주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주님의 집, 헤른후트라는 곳. 자, 이곳은 굉장히 아름다운 헤른후트의 이제 중앙 아마 예배당인가 아마 그런 곳일 텐데요. 이것은 본래 과거 18세기에 진젠도르프라고 하는 백작의 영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또 모라비안이라고 해서 모라비안 공동체라고 하는데요. 1722년도에 최초의 이 진젠도르프의 영지에 얀 후스의 후예들, 후스파 형제들이 당도합니다. 이번에 이제 청년들이 프라하에 들어가면 이제 1415년도인가요? 화형을 당한 후스의 동상도 볼 것이고, 또 그들이 얼마나 그 핍박 속에서도 복음을 지켰는지의 그 역사를 반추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역사가 흘러 계속 핍박을 받다가 최초의 얀 후스의 후스파 형제단이 1720년대 당도합니다. 그 다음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 후예들, 또 칼빈 우리 장로교의 또 선조들, 또 심지어 로마 카톨릭 신자들도 이 땅에 가세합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면 모였다 보니까 신학도 틀리고 가치관도 틀리고 각자 고생한 것도 다 틀리다 보니까 엄청난 갈등을 겪었습니다. 자, 헤른후트에서 한 기록에 따르면 사탄이 모든 것을 뒤집어 놓아버린 것 같다라고 말해요. 사탄이 모든 걸 뒤집어 버려왔다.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안 됐겠죠. 예배도 안 됐겠고 무슨 복음의 가치 수호도 하나도 없었겠죠. 여러 가지 분들이 시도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거기에 계신 평신도 리더십들에게 봉사도 맡기고 자선사업도 맡기고 병자 심방 등을 맡겼고 또 12명의 장로도 새로 임명을 했습니다. 조금 하나가 되는 것 같지만 여전히 불안한 상황이 있었을 때 1727년도에, 그러니까 갈등이 시작되고 약 5년 후에 8월 13일 날 이들의 한 리더가 성경 사경회를 열자고 선포했고 요한일서를 다 같이 함께 묵상하자고 외쳤습니다. 요한일서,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오직 우리를 사랑해서 그 아들 독생자를 주셨다는 그런 부분들, 또 하나님은 아무 때나 누구나 본 사람이 없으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온전케 되었다는 그런 부분들, 바로 그러한 요한일서를 나누는 그 순간 회개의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회개의 눈물 속에 이들이 경험한 회개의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 뭐냐면, 본인들은 아무런 가치가 무익한 존재들인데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위해 사랑하셨다니, 그걸 깨닫자 그들은 서로 간의 화해와 그리고 서로 간의 용서와 용납을 진정으로 하게 되었고요. 성찬식을 통해 진정한 성도의 하나됨을 이때 경험하게 됩니다. 1727년 8월 13일. 여러분, 이 모라비안 공동체가 얼마나 대단한 공동체였냐면요, 아까 우리 사진 혹시 보였냐? 예, 저게 1750년도에 그린 모라비안 공동체 총회의 그림인데요. 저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 탁자에 보면 모라비안 공동체 이제 top 리더십들, 그러니까 우리를 말하면 이제 당회원들이 있는데, 너무나 놀라운 거는 오른쪽에는 남자들이 있고요, 왼쪽에는 여성들이 있어요. 총회날. 예.
그러니까 이미 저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미 모라비안 공동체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들의 그런 어떤 리더십들을 회복했던, 그래서 함께 결정하고 함께 하나 되는 모습을 보여준 아주 중요한 역사적 사례입니다. 이들이 성찬식을 통해 성령 하나됨을 체험하면서 그때부터 그들은 24시간 중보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저희 교회가 24시간 중보기도 하지 못하고 아침 한 6시, 7시부터 저녁 한 8시까지 정도밖에 하지 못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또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도 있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24시간 중보기도를 릴레이로 해서 언제까지 했냐면 약 100년 동안 했어요. 100년 동안 쉬지 않고. 자, 헤른후트의 한가운데 후트버그라는 기도탑이 있는데요. 그 동네 전체가 아주 영적 분위기가 굉장한 동네입니다. 언제 기회 되면 여러분 한번 모시고 좀 가보고 싶습니다. 너무 분위기가 너무너무 정말 그 신령한 분위기인데요. 그러면서 이들은 1732년도부터 최초의 선교사를 서인도 제도로 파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최초의 영지로 모였던 약 10년 후에 어떤 이는 아프리카 출신 흑인 노예들에게 전도하기 위해 자신도 기꺼이 노예가 되었고, 어떤 분은 감옥에 들어가 수백 명의 노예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기도 했습니다. 또 이분들은 뭔가 어떤 직분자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평신도 가족끼리 가정 단위로 사랑방을 모임을 했고요. 가족끼리 사랑방 모임한 상황에서 제비를 뽑아서 5가정씩 묶어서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그렇게 전 세계로 보냈습니다. 남아프리카, 캐나다, 그린란드, 이집트, 중앙아메리카, 알래스카, 남아메리카까지. 이제 1760년 진젠도르프가 죽을 때까지 무려 226명의 선교사를 모라비안 공동체가 파송을 합니다. 교회 사이에 길이 남을 성도의 하나됨의 특권, 즉 제사장의 축복과 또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축복을 보여주는 롤 모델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여러분 각자 한 분 한 분들의 그 삶 속엔 엄청난 가능성과 엄청난 능력이 다 숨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제사장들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러나 이 제사장의 부르심은 홀로 이룰 수가 없기에 우리는 서로 간의 지체로 긴밀하게 연결되어져서 또한 이 지역사회 공동체의 한 교회의 멤버를 통하여서 우리 세상을 변혁시키는 데에 우리는 오늘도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이여, 성도의 이 하나됨을 위해 헌신하시고요, 또 이 하나됨을 통하여서 우리의 꿈, 진정 교회가 민족을 치유하고 진정 교회가 세상을 변혁시키는 또 다른 세계사의 흔적을 남기는 그런 귀한 아름다운 서울홍성의 귀한 식구들, 또 귀한 섬김의 마을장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도 무가치한 자이거니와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바치심을 송축하나이다. 주의 사랑을 힘입었으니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아버지 하나 되며 하나님의 가치를 추구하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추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특권을 누리는 제사장 공동체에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